너무 많이 마시면 안 되는데.
네. 드시고 싶은 만큼만 드시면 됩니다. 네, 저도 요즘에 술 많이 안 먹어가지고.
요거를 그냥 막병으로 하자, 우리.
네네, 그렇죠. 예, 예.
우리 중코 갈 건데요.
어? 그거 뭐야, 뭐 하는 거야?
중코를 모른다.
소주 마시면서 노래 부르는데.
중코.
아, 그럼 나 갈게. 난 여기서 심한. 내가 제가 김민종의 지금 투유를 좀 부르고 싶은데 좀 참겠습니다.
네.
아, 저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야 돼요.
김민종의 To You? 김민종의 To You가 뭐야?
몰라? 가나 초콜릿 옛날에 그 저기 광고하던 몰라? 고현정하고 김민종하고
한번 불러보세요.
내 사랑 굿바이 굿바이.
그거는 씨, 그건 아니고.
뭐예요?
그건 Run to You는 DOC고.
넌 투유. 아, 그래요?
어두운 내 창가에 비는 내리고 돌아서는 나의 발걸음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.
아, 가나 초콜릿.
아.
너무 허전해.
노래방의 최애곡은 내가 로라고, 로라. 변진섭의 로라.
로라. 어?
왜 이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나 취한 거 같다.
나의 사랑 로라.
오늘 밤 놀아. <laughs>
이별 없는 곳에서 너를 다시 만날 거야 로라.
놀고 앉아있는. 놀고, 맞아, 맞아.
맞죠?